안녕하세요. Silver Lucy예요. 오늘은 그릴 문어 샐러드랑 연어샐러드 만드는 거 보여드릴 건데요. 요 문어는 이거 문어 숙회인데 어제 먹고 남은 건데 오늘 또 먹으려니까 사실 맛이 없잖아요. 그래서 조금 색다르게 먹어보려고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 요거를 그릴을 하는데 귀찮으니까 토스터에 그냥 누를 거예요. 한 일, 이 분이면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문어 같은 거 할 때는 꼭 종이를 깔고 해주세요. 그래야 안 닦아도 되거든요. 하고 나오면 요런 식으로 꼭 반건조 오징어 같죠? 요런 식으로 노릇노릇 갈색으로 말랑말랑 맛있게 찍어져 나와요. 이거 이제 이렇게 사이드에 놓고, 샐러드는 저는 지금 깻잎만 쓸 거고요. 깻잎은 그냥 대충 요렇게 썰어 주세요. 아시죠? 어떻게 써는지. 그리고 이제 요 드레싱을 만드는데, 요 드레싱은 일명 빠빠 드레싱. 이게 뭐냐면은 저희 남자친구 아빠가 이탈리안 분이신데, 아빠가 요 문어 숙회 먹을 때 꼭 요 드레싱을 만들어서 먹는데 너무 맛있어서 저희가 따라하는 거거든요. 요거는 지금 뭐뭐가 들어가냐면 마늘 다진 거, 소금, 후추, 그리고 화이트와인식초, 레몬즙, 그리고 올리브오일 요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음, 아까 처음에 나오는 그 비디오 처음에 보면 거기 킹크랩도 있잖아요. 킹크랩은 어제 그것도 사다가 쪄 먹고 오늘 남은 건데 냉장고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니까 맛이 조금 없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그냥 아까 그 토스터에다가 해가지고 그냥 또 눌렀어요. 저는 그걸 사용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. 토스터를. 그냥 눌러 놓으면 약간 웜업도 되고 그리고 약간 살짝 구워도 지고 해서 따뜻하니까 또 먹을만 하거든요. 그런 식으로 전 토스터 활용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. 자, 지금 깻잎 깔아줬고 그 위에 그릴 문어 올리고 드레싱 뿌려서 마무리 하면 되거든요. 요 드레싱은 근데 진짜 추천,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되게 상큼해요. 또 먹고 싶네.
자, 됐고 문어 드레싱 완성. 자, 이번에는 연어샐러드 만들 건데, 어, 저는 보통 이 야채를 많이 썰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왜 음식 먹을 때마다 썰면은 너무 귀찮아요. 저는 좀 귀차니즘이라 이렇게 양배추, 뭐 당근, 뭐 이런 것도 잘 이렇게 채칼로 썰어갖고 놓는데 오늘은 이날은 양배추밖에 없네요. 적양파하고. 그래서 요거 있는 걸로 해서 먹으니까 항상 양파, 적양파, 그리고 샐러드는 이거 시금, 시금치하고 그 양상, 아니 상추, 그냥 상추, 꽃상추 같은 거 그런 거 작은 거 들어있는 거거든요. 요거 야채를 지-, 그래서 집에 있는 야채 아무거나 올려주시면 되고, 그리고 요 연어 사시미 요거 레스토랑 가서 사 먹으면 진짜 비싼데 막 몇 피스에 막 이십 불씩 하거든요. 막 일곱 피스 이렇게. 근데 저는 삼백 그램을 seafood 마켓, 이거 뭐지? 시드니 시, 어, 피쉬마켓이라고 하는데 거기 가서 삼백 그램에 이십 몇 불 주고 샀어요. 그러니까 엄청 가격 차이가 많이 나죠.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보다. 그래서 어제 이것도 먹고 남은 건데, 어제는 그냥 뭐야 그 와사비랑 간장이랑 거기다가 찍어서 먹었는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샐러드 만들어 보고요. 그리고 지금 올리고 있는 게 이거 케이퍼인데 전 이걸 너무 좋아해요. 이거 그냥 병에 든 거 슈퍼에서 산 건데 전 먹기 전에 항상 이렇게 물에다가 잠깐 담궈서 그 새콤한 기 살짝 빼내고 먹거든요. 너무 맛있어서 전 좀 오버되게 많이 넣는 편이에요. 캐이퍼 올려주고, 자, 이제 모든 게 끝나고 나면 이제 드레싱, 드레싱. 요 드레싱은 제가 레스토랑에서 <laughs> 그 저패니즈에서 먹어보고 맛있어서 그 맛을 생각하면서 그냥 했는데 맛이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뭐뭐 들어가냐면은 토마토, 그리고 마늘, 그리고 화이트와인식초, 소금, 후추. 맨날